아, 여기는 윤석열 석방을 외치는 방이고요. 그리고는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왜 계엄을 했냐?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을 한 거는 우리나라를 어떻게 사회주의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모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언제부터 생각을 해야 돼? 역사를. 1953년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6.25가 끝난 이후부터. 그런데 항상 보면은 더불어민주당에서 일제강점기 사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는 일본하고의 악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게끔 그 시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계속 사람들한테 이렇게 상기를 시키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일제강점기 그 시절을 생각을 해야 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해보거든요. 왜? 6.25도 6.25 이후에 북한으로 인해 가지고는 우리가 이렇게 남북이 갈라지고 문제가 되어 가지고는 있는 상태에 왜 매번 일제강점기만 들먹이냐는 거지. 들먹일 거면은 북한하고의 관계, 북한에서 뭔가가 문제를 발생을 했을 당시 그 당시 때에 북한이 저질렀는 거에 대해 가지고는 이런 방구도 안 하면서 항상 일제강점기만 들먹이는 거야. 북한하고의 관계는 들먹이지 않고. 그리고는 뭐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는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뭔가 일을 하는 시점에 보면 항상 뭔가 컴플레인을 했었던 것 같아. 이거는 이래서 문제, 저건 저래서 문제. 그거는 뭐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희석시키려고 하는 그 이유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지금 뭐야, 젊은 세대들, 그대들은 문민정부 시절부터 공부를 해가지고는 과거 전두환 시절은 어떠했다라는 걸 모를 거야. 그리고는 문민정부 때는 항상 북한하고 연루지어가지고는 평화로 잘 지내야지 하는 그런 간접적인 언질이 항상 있었을 거라고. 그러면서 통일을 외치고, 우리 때는 그런 거가 없었어. 노래는 있었겠지만은 뭐 통일 포스터를 그린다든지 아니면 북한하고 잘 지내야 된다라거나 등등 그런 이야기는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는 전두환 때 강압적이었냐면 전혀 강압적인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는 독재적이었냐면 전혀 독재적인 것도 없었어. 단지 종북, 그들에게는 독재였겠지. 북한하고 좀 잘 지내야지 뭐 등등 그렇게 주장을 하는 그들한테 있어서는 독재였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일반 시민들한테 있어서는 절대로 독재적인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우리는 뭐부터 시작을 해야 돼? 6.25 이후부터의 대한민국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정치계에 있는 정청래 그런 사람들은 종북이다. 아시겠어요? 왜? 반미, 반일 그런 감정을 외치는 세력들은 전부 다 우리한테 있어가지고는 종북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종북은 대한민국이 발전해 가는데 저해할 뿐이지 뭔가 이렇게 더 나아가는 듯한 그런 그거는 느낌만 줄 뿐이지 더 나아가진 않는다고. 항상 뭔가 제자리 걸음하게끔 우물안 개구리로 만들게끔 한단 말이야. 그 애들이 가지고 있는 마인드는 카메라가 조금 흔들리네요. 미안해요. 이렇게 탁 하고. 그래서 윤석열 석방을 외쳐야 돼요. 지금 윤석열을 계속 저렇게 가다 두는 것도 다 종북들 세력인 거야. 종북 세력 중에는 어떤 세력이 있다? 아, 저기 윗지방 사람들의 어느 누구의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대들이 항상 외치는 평화통일, 좋지, 평화통일. 더불어민주당에서 항상 평화통일, 대화로 뭐 등등 다 좋아. 그렇게 했을 경우에 북한은 어떤 제스처를 썼어요? 한 번도 북한 쪽에서 먼저 이렇게 손을 내민 적은 없어. 그래 좋아. 그러면 우리 쪽에서 손을 내밀었다. 그러면 정권을 누가 잡냐는 거지. 북한 김정은이가 정권 잡아도 돼? 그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 북한 김정은은 어떻게 할 건데? 그렇잖아. 그거부터 먼저 해결을 하시고 항상 대화로 평화통일을 하든지 평화통일을 외치든지 그런 걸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지. 젊은 사람들은 북한 세력이 어떻다라는 걸 정확하게 모르는 것 같아. 우리는 너무 처절하게 그런 북한 세력이 어떻다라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북한이 어떻다라는 것을 배웠거든요. 그래가지고는 그 북한 세력에 대해 가지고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몸소 체험도 하고 그들이 어떻다라는 것도 보여줬고 그래가지고는 아니다라는 거지. 뭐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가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괜찮아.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가고 자본주의로 가면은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소련도 붕괴가 되는데 북한은 아직도 저렇게 독재로 간다? 그럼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는 지금 현재 그렇게 폐쇄적인 나라로 해가지고 몇십 년 동안 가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꼴찌인 나라가 됐어. 핵무기 들고 있으면 뭐해? 나라가 못 사는데. 그렇지 않아? 나라가 못 사는데 핵무기 들고 있어 본들 뭘 어떻게 하겠냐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시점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무조건 계엄 자체가 나쁘다라고 주장을 하면은 우리 때는 계엄은 어떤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북한 세력이야. 그런 애들이 대한민국을 공산주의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애들을 몰아내기 위해 가지고는 그랬던 거고, 근데 지금은 그런 몰아냈던 세력인 북한 세력인 그들이 지금 국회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정청래 그런 사람들은 과거에 종북이라 불렸어. 그래가지고 깜빡도 갔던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국회에 있다? 그럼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그게 용납이 돼?
지금 20, 30대가 살아가야 할 미래예요. 20, 30대가 살아가야 할 미래에 지금 국회에 그런 종북들이 떡하니 앉아가지고 있는다라는 건 문제가 되지 않을까? 난 문제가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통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가고 자본주의로 가고 그렇게 해가지고 남북이 이렇게 합쳐지는 건 몰라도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만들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런데 국회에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만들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거야. 그런 세력들을 윤석열 전 대통령 이렇게 좀 척결을 시키자. 척결을 시킨다고 해서 죽인다가 아니라 그냥 국회에서 내보내자. 일반 시민으로 사는 거는 무관하겠지만은 국회 내에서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는 거는 아니다라는 거지. 아시겠어요? 329명이 보는데 좋아요도 좀 눌러주셔요. 응? 자, 여러분 좋아요도 좀 눌러주셔요. 9분이 나가셨네. 자, 나 이제 종료할게요. 우리는 뭐부터 생각을 해야 된다? 6.25 이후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일제강점기 시절을 들먹이면서 젊은 사람들한테 일본에 대한 반감을 심어준다라는 건 아닌 거야. 봐봐요. 젊은 시절에 조금 안 좋은 생활을 했어. 그러고는 정신을 차리고는 그러고 있다가는 청년 시절에 뭔가 잘해보려고 해가지고 일을 하고 열심히 일하고 결혼도 하고 자식도 놓고 잘 살고 있어. 그런데 아주 젊은 어린 시절에 뭔가 조그만 거 하나 잘못했다고 해가지고는 그 사람을 비난하고 비하하면 되겠어요? 안 된다고. 똑같은 원리야. 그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잘 못했지. 근데 우리가 잘 살고 우리가 파워가 있고 그랬으면 일본한테 먹혔겠어? 아니라고. 근데 우리가 못 살았으니까 먹힌 거 아니야. 그죠? 그러고 있다가는 잠시 이렇게 남북이 분단이 됐어. 그러고 있다가는 완전하게 분단이 된 거는 언제부터야? 6.25가 나고 난 다음이야. 6.25가 나고 난 다음번에는 더 완벽하게 우리, 그러니까 그 전에도 남북이 갈려졌지만은 6.25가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확실하게 다 갈라진 거지. 그 전에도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북은 소련이, 남은 미국하고 일본 뭐 통치라고 하기엔 그렇고 보호하에서 우리가 지냈어요. 그러면서 있다가는 누가 쳐들어왔어? 50년도에. 북한이 쳐들어온 거야. 그죠? 그러고 있다는 53년도에 그 전쟁이 끝났어. 그러고는 그 이후부터 우리 대한민국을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 이전 일제강점기 때부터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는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정청래, 임종석, 임수경 이런 사람들은 다 뭐 종북인 거야. 북한 세력인 거야. 그렇게 했을 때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잘못한 게 없다라는 거지.
과거에는 안 됐던 게 지금은 된다? 법이 그러면은 대한민국 법치국가인데 법치국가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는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는 나라에서 대통령의 권한도 있는데 그 권한을 묵살을 시켜가면서 어거지로 죄를 물어가지고는 사형을 운운하고 그러는 그게 자유민주주의인 나라라고 할 수 있겠어? 그리고는 의원 입에서 매국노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 정청래 그 사람 김문수 보고는 매국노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아니라고 봐. 예. 더불어민주당은 자기네들이 하는 게 모든 게 다 정상이고 맞고, 그런데 국민의힘이 뭘 한다 이러면은 모든 게 다 문제가 되는 거야. 그 자체가 문제라고. 그런 그걸 젊은 사람들이 정확하게 직시해야 돼. 무조건 옹호하고 편드는 게 아니야. 아시겠습니까? 젊은 그대들 나라는 좀 더 번창해야 되잖아. 나 이제 종료할게. 카메라가 자꾸만 요렇게 세워놓은 카메라가 자꾸 기울어. 내가 여기 이마박에 주름이 없거든. 근데 카메라가 약간 이렇게 기울어 가지고는 내가 이렇게 고개를 눈 뭐라 그래야 되지? 카메라 쪽을 쳐다보다 보니까 눈썹을 이렇게 치켜 세우잖아요. 그래서 자꾸 여기 주름이 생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팍 이렇게 했는데 이게 또 이렇게 기울어졌어. 이렇게 줘야 돼야 되거든. 그래가지고는 이제 곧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 자, 채팅창에 댓글 이렇게 적는 것도 다 좋아. 다 좋고 돈벌이로 적는 것도 다 좋은데, 그런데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잘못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종북주의자가 어떤지도 찾아보고 6월 항쟁도 한번 찾아보고 이렇게 한번 찾아봐봐. 6월 찾아보라고. 찾아보고 그리고 댓글도 달고, 그냥 공중파 방송 이야기만 듣지만 공중파 방송도 보면은 좌파 성향의 공중파 방송들은 거의가 다 찌라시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 70, 80%야. 거짓말이. 소스만 요소만 맞고 그 외의 스토리는 다 짜집기야. 자, 여러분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일어나고 있는 이 정세에 대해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부분 관심이 없어, 정치에. 그러다가 어차어차한 사이에 어떻게 된다? 날아간다. 그러니까 뭐 6월 항쟁, 그다음에는 5.17 사건도 찾아보고 다 찾아봐요. 그러면은 나와. 아시겠죠? 내란은 정상적인 IQ를 가진 사람들은 내란은 누가 더불어민주당이 부르고 있다는 거야. 지금 젊은 사람들이 뭘 몰라. 특히 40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해.
40대, 30대, 40대가 3, 40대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자, 이제 마마네는 종료를 할게요. 자, 구독을 안 하신 분은 <laughs> 구독을 해주시고요. 여기는 마마네 정치 잡담방이랍니다. 언제 또 하냐 하면은 번개로 한답니다. 내가 하고 싶을 때 여기서도 하고 저기서도 하고 왔다 갔다 한답니다. 닉네임 바로 목소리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원래 정치 채널이 아니야. 근데 나도 내가 내 자식이 있거든. 유학을 갔지만은 내 자식이 있기 때문에 젊고, 그러니까 내 자식 시대에는 더 발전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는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내가 이러는 거지. 그냥 내 하나만 생각하면은 뭐 자유민주주의가 되든 사회주의가 되든 나는 어차피 싱가포르 사회주의 나라에서 살다 왔기 때문에 별 무관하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우리 애 시대에는 아니라고. 그리고 사회주의도 생각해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왜? 그 인근에 잘 사는 나라가 있고 어느 또 잘 사는 나라가 컨트롤을 하면 괜찮아. 그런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법령 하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컨트롤이 잘 되는 나라야. 그래서 괜찮지만 우리는 어때? 우리 위에 누가 있다? 북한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북한이 있다 보니까 이놈의 북한의 모 세력들이 계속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는 대통령은 어떻게 깐족깐족거리는 거야. 문제가 된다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성적으로 좀 생각을 해. 그렇지 않다라는 게 나는 너무 안타까워. 나도 한때는 중도 좌파였고 대한민국의 이 보수, 이 답답한 이런 그게 싫어가지고 조금의 변화를 둬야지, 변화를 두는 게 좋아라고 생각을 하고 더불어민주당을 조금 지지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이념이 사회주의야. 진보. 이게 사회주의더라고 보니까. 이런저런 것도 다 좋아. 좋은 취지면 좋지. 그렇지만 우리 위에는 누가 있다? 북한이 있다. 북한도 사회주의라고 해, 일명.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야. 얘들이 누구? 여기 이런 애들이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만들고 나중에 북한하고 뭔가 이렇게 통일을 하려고 모책을 부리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지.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가고 자본주의로 가고 그다음에 북한도 자유민주주의로 가고 자본주의로 가고 그렇게 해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잘했다 못했다? 잘했다. 그리고는 계엄을 했지만은 뭐 몇십 분 만에 좀 뭐야 그만해라, 해체해라, 뭐 해체라 그래야 되나? 해지해라. 해지가 맞겠지. 해지해라 그래가지고 해지를 했잖아. 그럼 그것을 끝내야 되는데 누가 들고 일어났어? 더불어민주당이 들고 일어난 거야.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거의 7개월째 이러고 있는 거야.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그러면서 가만히 보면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외치는 모호한 세력들을 다 이렇게 척결을 시키려고 그러는 거지. 우파 쪽에서도 보면은 국회 내에 있는 종북들, 그 종북 세력들을 척결을 안 시키는 게 나는 그게 아이러니해. 그런 세력들은 국회에 발을 못 디디게 해야 되는 거야. 국민 1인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건 괜찮겠지만은 그런 북한 세력들이 국회에 들어오는 거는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에 북한 세력이다, 종북이다 그렇게 낙인 찍혀가지고는 깜빵을 살았던 사람들은 더 이상 국회에 발을 못 디디게 해야 된다고. 정청래는 뭐다? 종북이다. 김민석도 종북이야. 지금 종북들이 다 앉아가지고 저러고 있다고. 그러고 있다가 어느 시간이 지나고 나면 뭐 어떻게 되겠니? 상상 한번 해봐봐. 전두환 시절에 공부한 우리는 상상이 잘 돼. 알겠니? 문민정부 때 공부를 한 사람들은 좋은 것만 본 거야. 좋은 것만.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좋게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절대 아니라니까. IMF도 문민정부 때 일어났어. 살림살이 못해가지고. 그리고 북한에 달러 갖다 주는 사람들도 다 누구? 문민정부 때 대통령들 아니야. 김대중, 노무현 아니야? 문제라고. 그런 그걸 생각을 해야지. 자, STPP 신고, 테러 조장. 테러 조장. 바로 맞습니다. 그러잖아. 바로 닉네임 맞습니다. 그러잖아. 와가지고는 날 신고하는 사람들은 다 종북이야. 마마네 정치 잡담, 마마네 먹방 뉴스 신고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종북이야. 자, 시청 감사합니다. 나 이제 종료할게요. 박정희 전 대통령은 우리나라 경제를 살린 분이고 전두환 전 대통령은 우리나라의 간첩 세력들이 상주하지 못하게끔 자리매김을 한 대통령이야.
40대 30대 정신 바짝 차려. 그냥 북한하고 잘 지내면 좋죠. 이거랑 종북하고는 틀려. 북한에서 건너온 사람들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라고. 그러면 될 거 아니야. 나 이제 종료합니다. 바이바이. 종료.